죄송하지만 정말 딴 소파가 안 보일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제 공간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자랐고 그 공간 안에 배어있는 그 추억들이 있잖아요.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드려요. 네, 안녕하세요. 가수 겸 배우 심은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취미라든지 좋아하는 것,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맞아서 그냥 같이 있는 게 좋고 특별한 싸움 없이 그냥 1년이 후딱 지나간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네. 어렸을 때부터 되게 공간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자랐고 엄청 이사를 많이 다녔는데 그 공간 안에 배어있는 그 추억들이 잊혀지지가 않아요. 지금도 가끔 가다가 꿈을 꾸면 그때 그 공간이 나올 정도로. 레가네스 전시회 때 그때 제가 공간 디자인으로 참여를 했었고 최근에 한 것은 지금 이 공간이에요. 제가 살고 있는 집이고요. 최근에 한 디자인이에요. 감성적인 그런 느낌과 약간 스튜디오 같은 느낌을 같이 좀 접목시켰고요. 근데 집이니까 좀 이제 바닥이나 재질을 다른 걸로 해서 조금 따뜻한 느낌을 좀 더했고요. 전체적인 이 소파를 놓은 이 거실은 저희가 쉴 수 있는 공간, 좀 피곤하게 왔을 때도 그냥 축 늘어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살리고 싶었어요. 사실은 이사 오기 전집에서 있었을 때 이 브뤼 소파를 저희가 선택했어요. 그 거실과 너무 잘 맞아서. 근데 이사를 하고 보니까 이 집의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제가 꼭 소파를 먼저 픽하고 그 다음에 그 외의 인테리어를 한 것처럼, 소파 중심으로 인테리어를 한 것처럼 그냥 딱 들어맞았어요. 제 생각과 어떤 디자인에. 브뤼 소파가 여기가 이렇게 치우면 여기가 굉장히 넓고, 근데 여기에 짧게 또 쓰시고 싶으시면 움직이잖아요. 이렇게 앞으로 해서 쓰실 수도 있고, 이 손잡이도 이렇게 해도 되고, 그리고 우선 넓잖아요. <laughs> 친구가 가끔가다 여기 뭐 피곤하다고 자고 간다라고 하면 여기에 두 명은 누워요. 초이도 이 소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여기 끝에가 초이 자리거든요. <laughs> 여기 딱 위에 올라가서 창문 밖을 내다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패브릭부터 해서 가죽까지 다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다양성도 많아요. 아마 자코모 소파처럼 튼튼한 소파는 만약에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. 자코모 소파, 실생활에서 내가 그냥 편안한 소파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믿고 구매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